트랄랄라 유랑단 멤버들과 신유빈 선수 외조부모의 만남이 공개된다. 10월 4일 오후 10시 첫 방송되는 TV 초전 트랄랄라 유랑단에서는 역조공 여행을 떠난 MC 김성주, 붕과 안성훈, 박지현, 나상도, 진욱, 박성훈 트롯 브라더스들의 예측 불가 하루가 그려진다. 트랄랄라 유랑단은 팬들의 사랑의 노래와 땀으로 보답하기 위해 전국 방방곡곡을 누비는 야외 여행 역조공 버라이어티. 트랑단 멤버들은 화성시 사강시장 투어에 나선다. 멤버들은 서해에서 갓 잡아올린 싱싱한 해산물에 감탄하는가 하면 시청자들의 야식 본능을 자극할 간식들을 사먹으며 사강시장을 야무지게 즐긴다. 특히 멤버들은 사강시장에서 뜻밖의 인연과 만나 찐으로 놀랐다고 한다. 바로 대한민국 탁구 국가대표 신유빈 선수의 외조부모가 운영하는 세탁소를 발견한 것. 멤버들은 신유빈 할머니라고 적힌 현수막에 그 신유빈 선수? 진짜? 라고 놀라며 세탁소를 찾아간다. 이어 멤버들은 세탁소에서 신유빈 선수의 아기 시절 깜찍한 흔적을 발견한다. 이에 트랑단 멤버들은 기 받아야지 라며 기충전 하기에 바빴다는 후문. 트랑단 멤버들의 삼촌 미소를 자아내게 한 비아기 신유빈의 흔적은 무엇이었을지 본방송이 궁금해진다. 그런가 하면 트랑단 멤버들 가운데 시장 상인들의 사랑을 독차지한 의외의 멤버가 있었다고 전해져 궁금증을 자아낸다.
Let it go, can't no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